신도와 바람이 나서도 안 되고 신도를 여자로 보는 당신 남편도 잘못된 남자야. 본인 조상에서 신에서 본인도 신명이야. 불리지 못하는 숨은 신이라 그랬지. 예감 직감 촉이 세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몇 살이에요 그래?
지금 마흔여섯 됐어요.
이 집에 누가 신 받은 사람 있어? 왜 방울 소리가 이렇게 들려?
남편이 지금 박수무당 한 지 한 구 년 정도 됐어요.
남편이 몇 살이에요?
네. 예, 저랑 동갑이에요.
뭐냐, 원래는 다 회사를 다녀야 되고 남 밑에서 열심히 어, 남의 밥 먹고 살아야 되는 운명을 지녔다. 허나 십이 년 전서부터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그래. 신의 바람. 일 년 새에 모든 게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응. 신이 오신 건 맞습니다. 근데 이분은 와우. 지금 이게 현재 얼굴인가요?
네.
지금 현재 얼굴에서는 신명이 바뀐 얼굴이야. 무슨 뜻이냐? 처음에 신을 받고 같이 사셨잖아요.
네.
신명을 받고 받고 살았을 때는 굉장히 괜찮았어요. 근데 이분이 작년 삼, 사월 달부터 뭔가가 <laughs> 변했거든?
뭐가 변했어요?
몰라서 물어요. 뭐가 변했을까요? 이분한테 들어오지 말아야 될 어떤 영과 혼령이 좀 보이거든요.
제가 너무 외로워서 왔어요. 너무 외롭고 남편이 지금 남편 같지도 않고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부부관계를 피해요. 괜찮아요. 왜냐면 이거 솔직히 얘기해도 돼.
아, 창피해가지고.
아, 뭘 창피해. 뭐 그런 거 창피하지 마세요.
이 부부관계는 저희가 원만했거든요. 응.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나 뭐 좀 힘들 때도 부부관계는 원만했는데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더라고요. 뭐 신이 노하셔서 부정 탄다. 거의 부부 같지 않은 이제 남 같고, 혹시 이래서 제가 의심이 드는 게 이제 여자 원래 부부 이런 성적으로 좀 이렇게 왕성하던 사람들의 여자가 생긴 게 아닌가 뭐 그런 의심도 들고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모르는 거예요. 아니면은 알듯 말듯 알쏭달쏭해서 오신 거야. 신을 모시는 남편보다 예감 직감은 본인이 더 세.
모르는 척 하고 싶은 것도 있어요, 사실.
많이 사랑해요?
많이 의지하고 또 애 아빠고 이러니까.
얘기를 솔직히 해드릴까? 아니면 본인이 지금 어 이럴까 하고서 나를 찾아온 거잖아.
네, 솔직히 좀 답답하고 그래서
답답해 알면서 여자 있어요. 아이고 참. 무당은요. 무당이 박수 무당이 됐든 뭐 이 무당을 할 남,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 길을 가는 사람은 여자는 남자, 남자는 여자를 금하고 살아야 돼. 근데 다른 여성을 봤다. 본인도 아는 여성인데.
지키는 데가 있긴 있는데 설마 설마 하고 있어요.
머리가 길어요.
네.
키가 좀 크고요.
네, 맞아요.
사업해요.
네.
음, 잘 안 해. 근데 뭐하러 왔어? 어떡할 할 건데요? 이제 얼마나 됐냐고요?
됐어요?
작년부터예요.
맞아요. 그, 맞아요.
신도 아니에요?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만났죠.
이거는 무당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무당, 정말 무당이라면 신도와 바람이 나서도 안 되고 신도를 여자로 보는 당신 남편도 잘못된 남자야. 이건 무당이 할 짓이 아니란 얘기지. 아시겠어? 이 사람 신에 벌전 내려와. 응? 어디 바람필 인간이 없어서 신도랑 바람펴? 아, 나 진짜 또 승질 날라 그래. 이런 사람도 있어요. 신딸하고 바람 나가지고 살림 차리고 사는 부, 부부도 있어요. 이 인간 쓰레기라고 그래요. 나는 속된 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 이거. 마음이 많이 착잡하고 아프실 텐데. 근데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남편만 보고 살았네?
그렇죠. 뭐 사업하면서 사업한답시고 두세 번 정도 망하고 또 사기당하고 이래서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도 그냥 별 문제 없이 그래도 우리가 힘을 합쳐서 극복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이제 신내림 받고 나서 다 경제적인 것도 안정이 되고.
지금은 제가 볼 때 돈도 아쉬운 게 없어.
예.
경제도 아쉬울 게 없고 집안을 둘러를 봐도 집안에서도 아쉬울 게 없어. 애들도 괜찮, 애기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사람은 초심을 잃지 말란 옛말이 있단 말이지. 지 힘들었을 때 언제 빼고 지금 사업하는 애하고. 자, 제가 여기서 공수 아닌 공수를 좀 내드릴게요. 그 여성과 결코 오래가지 못해요. 또한 천지신령님을 모셔놓고 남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 신도와 바람이 났다. 이거는 무당이라는 타이틀을 내려놓고 일반인으로 살아야 돼. 그게 소문이 안 날 것 같아요. 세상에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말이에요. 한번 흘러나오는 말은 바로 없는 말 천리 안 가거든. 한번 흘러나온 말은 계속 흘러가요. 시냇물 흘러가듯이. 지금 일단 이별수는 들어와 있어. 또한 신령의, 신령의 벌전이 내려온단 말이야. 신령님의 벌전이. 그 둘은 내가 장담을 하는데 남편분은 이 무당 못해 먹, 못해 먹어요. 영빨 떨어질 것이고 신의 벌전이 내려오면 아무리 손님을 볼라 해도 영이 안 떠요. 그게 벌전이에요. 엄청 무섭겠죠. 그 벌전을 풀래. 한번 무당들이 한번 벌전을 맞으면 삼 년을 있잖아. 산속에 들어가서 빌고 나와야 돼. 천일 기도를 해서. 그걸 이 남편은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남편은 박수무당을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
그 여자랑 그만 끝나더라도 박수무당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천일 동안 산속에 들어가서 신령님 바라보면서 생쌀 먹어가면서 기도할 수 있을까? 본인 남편 절대 못해 그거. 그래서 이 길 못 가요. 이런 아주 조그만 작은 쾌락조차도 절제를 할 수가 없는 남자잖아. 근데 어떻게 산에 들어가 천일을 빌어? 이 말이 될까? 본인의 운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십이 되기 전에 너의 운명은 이미 일부종사 못해야 되는 얼굴로 나옵니다.
아, 그럼 이별수가 있는, 헤어져야 되는 건가요?
할 수가 아니라 이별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더 신기한 걸 점사로 한번 빼드릴게요. 그게 맞나 두고 봐요. 나는 지나간 거 잘 안 봅니다. 우연찮게 본인이 확 돌아서 자 두고 봐. 이, 삼 개월 안에. 그럼 남편이라는 종자, 속된 말로 종자라 표현을 해줄게. 쳐다도 보기 싫을걸?
그래도 아빠인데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아빠랑 그렇게 제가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도 이 아이한테는 충격이.
이 얘기는요, 자기만의 아집고집이 뚜렷한 애고요. 이 친구 머리가 좋아요. 이 친구는 아버지가 신을 모셨다고 한들 그 신을 믿었던 아들이 아니야. 맞으면 대답해봐.
네, 맞아요. 그죠?
이 아들한테 신이 온다 그러면 내가 무당 안 할게. 아들하고 둘이 행복하게 살아. 두 번째, 우리 지주님은 남자 덕 없거든? 근데 비행기 타고 해외 나갈 일 있어? 아들님하고 해외 나가서 큰 사업해서 말년이 좋으셔. 나중에 아마 남편이 찾아올 거야. 받아주지 마세요. 눈물이 흐르고 죽을 것 같을 거예요. 분하고 억울하고.
맞아요.
그죠?
네네.
근데 이, 삼 개월만 지나면 그 마음이 사라져요. 그건 누가 사라지게 하냐? 본인 조상에서. 신에서. 본인도 신명이야. 불리지 못하는 숨은 신이라 그랬지. 예감, 직감, 촉이 세단 말이야. 내가 말하기 전에 어떤 여자인지 대충 감을 잡고 있었잖아. 그걸 뜻하는 거야. 음. 우연찮게 돌았을 거예요. 신기하네. 앞으로는 무당집에 무당집이 보여도 쳐다도 보지 말고 사세요. 아시겠죠? 지금 대부분 무당들이 그래요. 무당이 돼서 금기해야 되는 게 술, 도박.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를 금해야 돼. 그리고 무당들은 뭐 모임 있다, 동창회다, 어디 막 놀러 다니고 이런 거 금해야 돼. 오로지 신과 산과 물과 요렇게만 하고 살아야 돼. 그거만 알고 살아야 돼. 롱런할 수 있는 무당은 몇 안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건강하세요.